그런 거 있잖아요. 원래 그 추상 같은 경우도 밑에 한번 과속방지턱 한번 밟고 지나가는데 다 깨졌다고.
음.
그러니까 이게 테슬라는 아니고 테슬라도 알루미늄, 알루미늄 특성상 충격받으면 깨져요.
테슬라.
바닥 하도 그거였으면은 크랙 나면은 수년 내에. 근데 그게 그 천연암 있잖아요.
예, 예.
그 피로파괴라고 하거든요. 그 부분 시작해서 조금씩 조금씩 갈라져요. 그 강철은 늘어나는데 알루미늄은 깨져버려요.
음, 저기 그,
어, 드세요. 많이 먹었어요. 너무 단지.
음,
자, 공구를 준비합시다. 응. 그 타이어 있잖아요.
음, 음,
바람 좀 완전히 빼고요. 공구 좀 준비하세요. 이거랑 Sprocket, sprocket 부러졌으니까, 스포크가 부러졌으니까 스포크 부러졌어요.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하여튼 이쪽 바퀴 쪽으로 하려면은 당겨야 돼요. 안 닿네? 그래서 이쪽 잡고 체인 어떻게 하나, 보세요. 하나, 둘, 셋. 음. 아, 실패. 이게 좀 매번 익숙해져야 돼요. 아, 툴이 배터리가
음.
됐습니다. 하고 이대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 돌리는 거네. 음.
착용하겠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도 나왔죠? 아, 바람 좀 빼주고 계세요? 그거 좀 빼주세요. 분리할 줄 알아요? 타이어?
예,
오케이. 이거 잠깐 불 좀 하고 계세요. 저 배터리 밸런싱 좀 있어서.
예.
아, 중고 배터리는 역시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절대 중고 배터리로,
중고?
네, 배터리 셀로 불 마요. 배터리 셀 그냥 나요. 괜히 사다 했네.
음.
자, 좀 뒤로 꽂을까?
아, 이게 그거라 그래요. 그 뭐지? 무슨 타이어라면은 아, 이름이
네.
그 프레스 무슨 뭐였더라? 아, tubeless, tubeless rim이라 그래요. 그 튜, 튜브 없이도 그 쓸 수 있는 타이어가 있어요.
네.
그걸 쓸 수가 있어요.
음.
어? 깨졌네?
네, 그,
그래? 역시 마대. <laughs> 마대차. 마대차? <laughs> 역시 마대차. 아, 마대차가 아니야. 이렇게 넣고, 아, 놓쳐버렸네. 뭐 타이어 그냥 나와요? 아니, 아.
어? 한 번에 했네요. 저는 완전 처음 보는
뭐? 어? 이거 왜 이렇게 조립됐지?
그때 제가 빼다가, 아닌데?
네.
이건 아니고,
여기까지, 이 가격까지 안 왔을 거예요.
어, 여기 뺐는데?
이상하네. 구멍이 따로 있는데? 아, 일단은 이렇게 해볼게요. 벗겨내고 자, 이거 부러진 스포크 제작. 아, 들고 있어 이제. 자, 이거 한번 다시 끼우고. 전기 자전거 타고 있으면 휠 툴이, tool, 수리 툴 하나 있는 게 좋아요. 이게 바퀴와 스포크가 있을 거면은 부러져요. 후면 바퀴 한번 확인해 주자. 어, 다행히 모터 쪽은 아니었나? 모터 쪽도 휘었으면은 꽂았으면 모터 쪽도 뽑아야 되는데. <laughs> 어, 큰일 났다. 이거 툴 없는 것 같은데? 집에.
로터? 로터가 그 브레이크 그쪽이죠?
음, 그죠. 다행히 이쪽하고 상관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없네요. 다행히.
아, 이게 돌아, 돌아갈 때 소리가 나면 문제가 있는 거네요?
저 이쪽에 걸. 자, 헛. 빼기 귀찮으면은 잘라버리면 돼요.
잘라.
잘라버리면 돼요. 지금 스포크가, 아, 잠깐만, 니플이?
이건 어떻게 뽑았어요? 니플은? 이거는 밸브 구멍이고 부러진 데다.
아, 아.
음. 어, 뭐지? 아, 아, 테이프로 막아놨네?
예. <laughs>
왜 이런.
아, 그 물 들어갈까봐.
그냥 들어가요.
아, 그래요?
<laughs> 어, 여기 꼽으자 이거 뺐어요?
예, 뺐어요, 그거.
아, 어떻게 빼? 아, 분해를 타이어까지 분해를 했구나.
예, 예, 예.
음. 이게 쓰리 크로스인데 좀 있을까? 하나, 둘, 셋. 마지막 크로스가 하나, 둘 이쪽인데.
아,
하나, 둘, 셋.
아, 그 사이로 넣어야 되네.
네, 하나 교체, 마지막 거에서 하나 이렇게 조금 크로스 해놔 보나? 네, 보시면은 이렇게 겹쳐져 있죠?
예,
이렇게 만나게 보이나?
예, 예.
만나게 돼야 돼요. 만나서 줄 이렇게 딱 붙게. 딱 붙게. 어? 이거 스포크는 샤핑으로 만들었는데 얘는 디티보다는 약하네, 확실히 샤핑.
아, 스포크가 약하다고요?
네, 약해. 샤핑이 약해. 디티가 강하긴 해요.
예.
베타 테스트 한번 이런 거 해봤는데, 자, 여기다 니플 끼워서 하면 되는 거예요.
아, 요번에 그,
음, 그죠. 여분 스포크로 이렇게 니플을 끼워서
음, 그거 궁금했는데, 그, 잘 봤네.
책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책 좀 사주세요.
저, 저 니플을 어떻게 끼우지?
<laughs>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원래는 테이프도 있어서 좀 마킹을 해놨는데 한 바퀴 고기 한번 돌고 나면은 어떤 스포크 갈았는지 잊어버려요. 다 이게 문제.
예,
맑은 소리, 맑은 소리, 맑은 소리, 맑은 소리, 맑은 소리. 두 개 스포크 제거.
예.
자, 시계 방향으로 돌립시다.
아, 이게 풀리면은 힘이 없으면은 휘어지네요.
그죠? 원래 그 상태는 이게 언제까지 조인지 좀 헷갈려도 하는데 옆에 스포크 만져보고 비슷한 정도까지만 하면 돼요.
예.
좀 더 세도 되고, 원래 센 게 좋아요.
음,
약한 거보다는.
그 공구는 하나쯤 있, 있, 있으면은 좋겠네요.
스포크 렌치. 네. 하나, 셋,
만약에 저게 공구가 없으면은 다른 거는 뭐로 대체하면 되나요? 없어요.
스포크 렌치 얼마 안 해요.
예.
천, 천, 천 원, 천 원이나 이천 원 싸서 이 정도 올라갑니다. 아, 실수.
저쪽이니까. 처음에 기름을 뿌리면 다시 풀릴 거라 생각하는데 풀리는 게 아니라 이 기름이라는 건 다 말라요.
예.
말라서
기름을 왜 뿌려주나요?
그래서 잘 돌아가요.
아,
그래서 장력이 올라가요. 안 그러면은 그냥 부러져요. 장력 일정 이상 줄리면 한번 부러져요. 며칠, 며칠 지나면은 많이 없어져요.
또 풀리고 그러나요? 아, 음.
기름이 묻어요.
이게 장력이 없으면은 나중에 부러지기도 하나요?
잘 부러져요. 장력이 없어서 부러져요. 장력이 있어서 부러지는 게 아니라 장력.
아, 그러면은 그 전에 사전에 발견했을 때 이제 저, 그거로 조여줘야 되겠네요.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때려주면 나아요. 그냥
예. 소리가,
탱탱탱 좀 준탁하죠, 좀 여기는.
예,
실제로는 때려보면 잘 구분은 안 가는데 만졌을 때 이렇게 탄성이 다른 거에서 삐어, 어, 좀 떨어진 것 같다 싶으면은 이렇게 조여주면 돼요.
예.
근데 이게 또 조이면은 휠 좌우가 바뀌어서,
아, 균형이,
예, 그래서 자전거에 조립해놓고 케이블 타이를 해서 얘처럼 이제 보면은 샌드 올 수 있게.
아,
이거는 당기면은 아, 거꾸로 돌아가. 이게 헷갈려 항상.
예, 맞, 그 헷갈리더라고요.
<laughs> 나도 모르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예,
잘 안 돌아가니까 의식적, 아, 잘 돌아가게 이제 나니까. 아, 이게 표시 아주 잘 해놨어요.
예.
이렇게 해놔야 돼. 안 그러면 잊어버려. 자, 텐션을 얼추 줍시다. 스포크 한번 이쁘면 좀 여러 개 사놓는 게 좋아요. 처음 할 때.
어, 확실히 조여주니까 딱 펴지네요. 휘어진 게.
자, 휠을 전체적으로 잠깐만 이제 장력은 얼추 올라갔는데 휠들이 좀 장력이 좀 많이 빠졌네, 느낌이.
음,
이쪽으로 닫고 있, 닫고 있는 상태. 자, 자, non-drive side 쪽으로 좀, 자, 드라이브 사이드 닫고 있으니까 non-drive side 쪽으로 조여줘야 돼요. 이쪽 방향 스포크들을 이쪽으로.
닿이는 부분으로, 닿여서 소리 나는 부분으로 돌려주면 되나요?
그죠? 예.
예.
음, 딱 이 정도?